선배 요즘 타고 싶은 차 없어요?
그냥 옛날 차가 좋아.
그러니까.
<laughs>
오늘 주제 굉장히 안 어울리십니다.
입금이 되면은 열심히 해야지. 난 엘피지 투사다.
예, 가득이요.
당신이 궁금한 자동차에 대한 모든 썰을 풀어드립니다. 엘피지 썰전. 올해에도 많은 신차 출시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그중 가장 이슈가 되는 차가 바로 전기차인 듯 싶습니다. 그 기대와 관심에 힘입어 전기차 대 엘피지의 핫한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자동차 전문 기자 두 분을 모시고 전기차와 엘피지에 관한 모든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얼마 전까지 비비씨 탑기어 코리아 매거진에서 에디터로 활동한 김송은, 이제 프리랜서입니다.
모터리언의 이재욱 기자라고 합니다. 자동차 전문 기자로 일한 지 한 육 년 정도?
이야, 많이 되셨다.
두 분 이렇게 보니까 아는 사이시라고.
네, 압니다. 사연이 있어요.
예, 예, 사연을 좀 들어볼까요?
제가 서운한 입장이죠. 네. 제가 모터리언에 입사할 때는 퇴사를 하셨어요. 근데 제가 모터리언에서 퇴사할 때 다시 입사를 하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어, 그러면 이제 같이 근무하시던 시기는 그렇게 많지는?
며칠?
한 달, 두 달? 오 년 만에 이렇게 같이 출연을 하는 것 같은데, 그죠?
맞아요. 맞아요.
드디어 오늘 여기서 만나신 거네요.
네.
예, 썰전 어떻게 임하는 각오 한 번씩 들어볼까요?
네네네. 네.
송은 기자님이 아주 각별한 후배지만
한 달이었는데. <laughs>
토론에서는 확실하게
저는 좀 섭섭한 마음을 담아서 뜨겁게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엘피지 대 전기차의 대결. 오늘은 이 두 분과 함께 현대 아이오닉 대 쏘나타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전기차는 충전이 아주
충전 생존 본능이라고 할까요? 다 갖추고 계세요. 내가 전기차를 타고 있구나. 얼리 어답터구나.
너무 정신승리 아니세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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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자, 전기차 대 엘피지 대결인데요. 자, 두 분 각자 해당 모델을 맡으신 이유가 있으실 텐데 이유 좀 들어볼까요?
네, 저는 현대자동차 일렉트릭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올해 사월 마음과 정신 어디로 향하고 계십니까, 요, 요즘?
저는 아직 내연기관이에요.
정말요? 아니실 텐데.
지금 송은 기자님은 최신 트렌드를 따라서 패드를 가지고 나왔지만 저는 옛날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저는 내연기관입니다.
네. 지금 종이 들고 나오신 건가요, 지금? 네. 저는 아이오닉 파이브를 굉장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전기차에 대한 이야기들을 제가 좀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이재욱 기자님은?
가격도 그렇고 편의성이나 이렇게 조목조목 따져봤을 때는 전기차보다는 이 엘피지, 친환경성, 연비, 뭐 실용성 이런 부분들을 모두 갖춘 아이오닉 일렉트릭의 대항마로 쏘나타 엘피아이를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각자 이유가 분명하신데요. 그럼 본격적인 비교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대 엘피지, 어느 차가 더 친환경적인가요?
전기차의 다른 이름 친환경 아닌가요? 전기차는 전기 모터와 그리고 배터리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매연 뭐 발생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엘피지는 매연이 나오긴 나와요. 가솔린이나 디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적은 것 뿐이죠. 맞죠?
사실입니다만 네. 엘피지 차의 친환경성이라는 게 입증이 된 부분이에요. 미세먼지가 정말 서울에서 이 심각한 문제가 됐을 때 대체적인 이런 연료로서 일반인들도 다 사용을 할 수 있게 하자라고 해가지고 이 규제가 풀린 거 아닙니까? 이 전기차가 이 달릴 때는 정말 친환경적인 게 사실입니다만 이 life cycle assessment라는 게 있어요.
아, 그 얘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는데.
엘씨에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우리말로 하면은 생애 주기의 영향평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연료가 생산되는 과정, 그리고 이 차량이 제조되는 과정, 음. 이 과정에서 배출되는 총 이런 환경 오염물질이나 이런 부분들을 비교해 봤을 때는 전기차가 글쎄요, 과연 그렇게 친환경적일까요?
아직 조금 먼 이야기지만 재생에너지와 전기차가 만나게 되면 좀 다르지 않을까요?
어쨌거나 이제 현재로서 전기 생산이 석탄발전소에서 만들어지고 있고, 뭐 리튬계 배터리를 주로 사용해요, 지금. 거기에다가 추가로 이 니켈이나 코발트 같은, 네, 이런 이제 금속들이 사용이 되는데, 이게 또 이제 희토류라고 해서, 예, 이거를 또 채굴하고 이 가공하는 과정에서의 환경오염도 저희 무시를 할 수가 없거든요. 전체로 따져봤을 때는 절대로 그렇게 친환경적이지 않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생애 주기까지 나왔습니다. 두 분 친환경성에 대한 갑론을박 아주 치열합니다. 충전소나 그 연료 편의성, 요거는 어떤지 한번 이번에는 이재욱 기자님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아, 이 부분은 그래도 전기차보다는 엘피지 쪽에 훨씬 자신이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충전소 자체가 뭐 전국 어디서나 내비게이션에 검색만 하면은 요새는 정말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게 고속도로마다 뭐 휴게소마다 다 충전소가 있기 때문에 뭐 편의성 이런 부분도 뭐 전기차하고는 구분, 비교가 안 되죠. 반면에 또 전기차는 이 충전이 아주 여전히 큰 장애물 아닙니까?
그러면 전기차 한번 들어볼까요?
아니 근데 엘피지 충전소랑 전기차 충전소랑 비교하면 치사하죠. 지금 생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엘피지 충전소가 고속도로 휴게소마다 다 있잖아요. 전기차도 있어요. 조금이긴 하지만.
충전 속도가 엘피지하고 비할 바가 안 되지 않나요? 전기차는 뭐 한 사십 분 충전해도 한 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할까 말까? 그러면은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면은 이게 거리가 거의 한 사백 킬로미터가 넘는데 부산 한번 가는데 충전만 두 시간, 세 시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충전의 어떤 현실적인 문제는 조금 있기는 있는 게 사실인 것 같네요.
기술 발전의 문제입니다. 시간 문제예요. 조금만 있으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뭐 겨울에, 이번 겨울 굉장히 추웠잖아요. 배터리 성능도 뚝뚝 떨어지고 또 이게 눈이 많이 오는데 전기차는 앞에 엔진 열이 없기 때문에 앞에 쌓인 눈이 또 녹지 않는 이런 문제들도 있었어요.
효율이 좀 나빠지긴 합니다만 뭐 이렇게 막 쭉쭉쭉 막 아예 막 없어지고 막 이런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주행은 가능하다. 어, 근데 뭐 엘피지도 뭐 겨울에 그렇게 뭐 자신이 있을 만한
기화기 방식을 사용하는 그런 옛날 이제 엘피지 차량들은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한 뭐 LPI 내지 엘피이라고 부르는 네, 그런 인젝션 방식이 사용되면서 아, 요새는 뭐 겨울에 시동 안 걸린다? 아, 전혀 문제 없습니다.
방전은 될 수 있잖아요.
아니, 전기차는 방전 안 돼요? <laughs>
두 분 다 침착하시고요.
네.
다음으로 또 한번 넘어가 보죠. 예. 먼저 성능이나 제원은 어떤지 한번 김송은 기자님부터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네, 아이오닉 일렉트릭 제원은 연비 즉 전비는 육 점 삼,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이백칠십일, 에너지 용량은 삼십팔 점 삼, 최고 출력 백삼십육 마력, 최대 토크 삼십을 기록합니다. 아, 대단하죠? 네.
쏘나타LPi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일단 배기량이 천구백구십구 씨씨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연비가 구 점 팔에서 십 점 영 킬로미터 퍼 리터 정도, 최고 출력이 백사십육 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가 십구 점 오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를 합니다. 이 아이오닉하고 비교를 하면은 뭐 최대 토크는 약간 떨어지지만 또 출력에서는 뭐 전혀 밀리지 않는.
전기차 어떻습니까? 엑셀 밟자마자 최대 토크가 탁 나오면서 확 밀어주는 감각이 있어요. 도심에서 우리가 빨간불에서 딱 파란불 켜졌을 때 탁 빨리 튀어나갈 수 있는 그 감각, 그 재미 느낄 수 있다고요.
평소에 운전 되게 험하게 하시나 봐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laughs> 네,
그게 운전 성향 때문에 그러신 게 아니에요.
이 대 일인 것 같죠, 오늘? <laughs>
전기차와 엘피지 각각의 특징이 다르지만 연비나 경제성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김송은 기자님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아이오닉을 기준으로 삼았을 때 완충 시 약 구천팔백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가 이백칠십일 킬로미터인 걸 감안했을 때 일 킬로미터당 삼십, 삼십육 원 정도 하는 거예요. 와, 굉장히 싸죠? 엘피지 충전비가 싸다곤 하지만 전기차에는 아직 잽도 안 되지 않았나.
물론 전기차 충전 비용이 정말 저렴하고 저렴했던 게 사실입니다만 좀 잘 따져보셔야 돼요.
과거형을 쓰시네요.
이게 점점 오르고 있거든요. 환경부의 한전충전소 기준으로 했을 때 킬로와트당 이백오십오 점 칠 원인데 이게 기존 대비 한 팔십 원 정도가 인상이 된 거거든요. 언제까지나 이 충전 요금을 지원해 줄 수는 없겠죠. 근데 차가 또 비싸요. 아이오닉 일렉트릭이 얼마죠?
한 사천 초반대에서 뭐 중반 정도 합니다.
근데 쏘나타LPi 같은 경우에 한 이천육백만 원에서 삼천삼백만 원 정도. 이게 쏘나타는 심지어 중형차잖아요. 아이오닉은 또 준중형차인데 전기차의 충전 비용의 저렴함, 이런 걸로 만회를 하려면은 이 차를 얼마나 타야 되는 거죠?
근데 아이오닉 좀 차값이 비싸긴 하네요.
네, 조금 비싸긴 하지만 우리에겐 뭐가 있습니까? 정부 보조금이 있습니다. 무려 작년 서울 기준으로 천이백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이제는 또 배터리 가격도 좀 낮아지고 있고, 그리고 주행 가능 거리가 늘어나고 있는 그 기술에 조금 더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가격도 조금 안정화가 되지 않을까.
오늘 되게 송은 기자님께서 굉장히 미래에 대한 이야기, 앞으로는 차값이 싸질 거고, 예, 예, 그걸 위해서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셨지만 사실 이게 자동차를 사서 타고 다니는 거는 현실적인 문제거든요.
전기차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네, 네.
더군다나 지금 보조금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아이오닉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 팔백이십만 원 정도를 받았는데 지금 이천이십일 년 보조금이 발표가 됐는데 칠백만 원대 초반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지자체 보조금도 줄어든다고 했을 때는 거의 한 이삼백만 원 정도 줄어들 거고, 보조금을 받더라도 이 쏘나타 엘피아이보다는 한 삼백만 원에서 최대한 오백만 원 정도는 가격 차이가 나지 않을까. 어, 그러면은 이게 차값이 오백만 원 차이가 난다고 계산을 해보면은 아까 전에 일 킬로미터 가는데 한 삼십육 원 정도 든다고 하셨죠. 약 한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아이오닉을 타셔야 본전을 뽑으시는 겁니다.
네. 네.
일 년에 주행 얼마나 하세요?
만 칠천?
이게 많이 타는 편인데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 타고
그렇죠. 뭐 이만에서 뭐 많이 타면 뭐 삼만 내외.
몇 년을 타셔야 되죠? 한 육, 칠 년은 타셔야지. <laughs> 이게 뭐 전기차로 물론 장거리 많이 타시는 분들, 뭐 일 년에 막 육만 킬로미터, 칠만 킬로미터 타시는 분들 계세요. 뭐 그러면은 물론 이 갭이 빨리 메워지긴 할 텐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또 충전의 불편함이나 장거리 그 고속도로 주행하면은 전기차
충전의 문제가 또
또 얘기 안 하시려고 했는데.
효율이 많이 떨어지지 않나요?
그 부분이 사실 전기차의 장점이자 단점인데요. 회생제동 시스템 때문에 그렇습니다. 엑셀에서 발을 뗐을 때 브레이크 작용을 하면서 이제 다시 한번 운동 에너지를, 열 에너지를 바꿔줘서 에너지를 다시 걷어들이는 역할을 하는 건데, 제가 남한산성에 갈 일이 있었는데 내리막길이 굉장히 오래 이어졌었어요. 내리막길을 한참 내려와서 딱 이제 주행 가는 거리를 봤는데 처음에 제가 출발할 때 주행 가는 거리인 거예요. 완전히 원상 복구가 된 거죠. 이럴 때 짜릿함.
공짜로 주행을 한 거예요.
와. 그래서 고속도로에서는 효율이 떨어지는 건데 저는 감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국도를 이용하셔라. 그러면 멈출 일도 많고 저속으로 갈 일도 많기 때문에 회생제동할 일이 많다.
갑자기 국도가 나왔습니다. 예.
아니, 부산 갈 때 국도로 가실 거예요?
고속도로 이용하지 마시고 국도 이용하시면 회생제동 제동 에너지의 그 효율을, 효과를 제대로 누리실 수 있다.
아니, 국, 아니 국도는 고속도로 휴게소가 없는데 충전 어디서 할 거야?
회생제동이 충전해 줄 겁니다.
<laughs>
이겼다.
김 기자님은 본인이 이겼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자, 자, 두 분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끝난 것 같아요, 오늘. 네. 국도를 권장드린다.
대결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그러면 제가 고속도로로 가볼게요. 한번 경험해보세요. 국도.
본인이 국도로 가신다.
에이, 에이, 저 양보하겠습니다.
국도?
에스알티.
그럼 승차감이나 정숙성에 대해서는 어떤지 한번 두 차량에 대해서 한번 아이오닉부터 좀 들어볼까요?
아, 눈빛이 슬프신데요?
힘이 빡 들어갔는데.
아, 내 시대가 맞네요. 이제 전기차는 정숙하다 못해 고요합니다.
거의 소리가 안 난다는 게 사실입니까?
뭐 내연기관차라고는 뭐 비교도 안 되죠, 뭐 이거는 뭐.
그런데 이제 승차감이라는 부분은 국도에서 그렇게 사용하라고 했던 회생제동.
또, 네. 음.
근데 이게 회생제동이 아무리 이게 기술이 좋아져도 아직까지는 이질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울컥하면서 뭐 좀 이것 때문에 멀미를 하신다는 분들도 계시고, 오히려 좀 익숙하지 않은 분들한테는 피로도를 좀 늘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그거는 운전자의 운전 스타일이고요. 사실 회생제동 그 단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울컥거리는 게 싫다 하면 일 단계로 낮은 단계로 설정을 하면 그 울컥거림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처음 다뤄보는 주제인 그 전기차라 그런지 그 두 차량 차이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두 기자분들 오늘 그 엘피지 썰전, 자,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기자님부터.
아, 좀 엘피지 차 좀 사고 싶긴 하네요.
네.
<laughs>
<laughs> 또 반전 멘트를 한번 또 이렇게 주셨습니다. 자, 우리 예, 예, 우리 이 기자님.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전히 좀 내연기관이
아, 제가 이렇게 칭찬해드렸으면 좀 이렇게 전기차 사고 싶다 이런 말씀 하셔야죠.
아, 안 됩니다.
그 말씀은 없으십니다.
<laughs>
<laughs> 예, 예. 저희 이원이 그 엘피지 충전소를 운영하고 있지만, 자, 그 전기차도 이제 충전이 가능합니다.
아, 정말요?
그 엘피지 충전소에서 전기차도 이제
그렇죠. 자,
동시에?
충전할 수.
그렇죠. 자, 한번 한번 보죠.
아, 저기 아니네요.
그렇죠.
예.
자, 이원 충전소의 그 전기차 충전기를 지금 설치 그 확대 중인데요. 전기차, 엘피지차 충전이
오,
음, 어,
가능하다는 점 모르셨죠?
괜찮다.
그러면은 국도 타고 가다가도
그렇죠.
<laughs>
이원이
그렇죠.
그럼요.
그렇죠.
나오면은 딱
예.
예.
들어가서 충전하면 되겠네.
그렇죠.
와, 그놈의 걱정.
자, 오렌지테레비 엘피지 썰전. 자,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전기차에 대해 또 엘피지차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께서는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엘피지 썰전은 앞으로도 자동차에 대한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에 대한 더 다양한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두 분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오늘 오렌지테레비 출연을 통해서 이 두 대를 정말 수평으로 딱 놓고서 비교를 해보면서 정말 또 많은 거를 또 서로의 장단점을 잘 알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렌지테레비 촬영 분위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먹을 것도 너무 많이 챙겨주시고. <laughs> 그래도 전기차 사야지. <laughs>